송파 쪽에 한양 1, 2, 2차요.
네. 네. 두 가지 물건.
그 1, 2차하고 아니면은 그 송파 래미안 파인탑을 매수할지 두 가지가 지금 고민이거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두 가지 물건 중에서 어느 물건이 더 괜찮을지 대표님 연결해 드릴게요. 답변 들어보세요.
네네네.
예, 이거는 뭐 이것저것 설명할 필요가 없고요.
네. 네네.
무조건 한양으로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무조건요.
야, 한양은 재건축이 되는데 얘는 재건축 안 되잖아요.
예, 그건 아는데 너무 평수가 큰 것만 있고 지금 물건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아가지고요.
아니, 저는 물건이 있다 없다를 판단해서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요.
네네.
어느 것이 좋으냐를 설명드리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거는 우리 시청자분님이 가서 판단을 하셔야 될 문제예요. 저는 현재 물건이 얼마만큼 있는지는 몰라요.
네.
그렇죠? 두 개 중에 산다면 무조건 기다리더라도 나는 송파다.
네네.
이거다는 거죠. 한양이죠.
아, 그쪽을 해야 되겠어요?
아, 그럼요. 제가 이건 잘 알고 있죠.
네.
우리 아이가 잠실여고 나왔거든요.
예.
<laughs> 하여간 두 개 중에 한다면 무조건 1차, 1차나 2차 한양이에요.
그러면 혹시 대표님, 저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네. 아주 시간이 없어요.
방이동 현대는 어떨까요?
아주 짧게. 예?
방이동 현대는요?
장위동요?
방이동이요.
그러니까 장위동.
아니, 방이동, 송파 방이동.
아, 방이동. 아, 방이현대도 무난해요.
네네.
어금현대. 이것도 무난무난해요.
네네.
괜찮아요. 어금현대도 가격 많이 올랐죠. 물건이 좋으니까 많이 오른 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분명한 거는 한 번쯤은 가격 조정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네. 네.
계속 오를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사시면 안 돼요.
네.
너무 많은 대출이라든가 이건 위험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